케냐 독립전 각 부족의 삶의 역사. 영국의 케냐 점령 이전 케냐는 다양한 부족들로 이루어진 다문화 사회였습니다. 주요 부족들로는 키쿠유, 루오, 마사이, 루이아, 카렌진 등이 있었습니다. 키쿠유 부족은 주로 농경과 가축을 기반으로 한 생활을 했습니다. 영역 내에서 토지를 공유하며 작물과 가축을 키웠습니다. 가족 단위로 생활하며 공동체는 족장으로 이끌리는 가족들의 모임인 이튼디에 의해 운영되었습니다. 키쿠유 부족은 농업기술과 토지 소유에 대한 지식이 풍부했습니다. 루오 부족은 낚시와 농경을 중심으로 한 생활을 했습니다. 바라바라라고 불리는 작물 농사를 진행하고 마라와 함께 물고기를 잡아 일상 식사에 활용했습니다. 정보와 지식의 전달은 세대 사이의 구두 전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루오 부족은 예술과 음악, 춤, 문학적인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사이 부족은 주로 가축을 기반으로 한 생활을 했습니다. 큰 목장과 가축 사육이 그들의 주요 경제 활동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가족의 계급 구분과 양식, 수양식과 축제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마사이는 전사 문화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특히 유명한 전통적인 병풍인 앵길레로 알려져 있습니다. 루이아 부족은 농업과 양식에 많이 종사했습니다. 또한 나무 재료와 대나무를 이용한 수공예, 석고와 대나무로 제작된 현악기 날린기를 통한 음악 문화로 유명했습니다. 루이아 부족은 전통음악, 춤, 장식과 공예품을 중시하며 동면 결혼과 신분 계급 구분이 특징이었습니다. 카렌진 부족은 농업, 양식, 사냥과 같은 다양한 생활 방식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상호작용과 협력을 통해 공동체 기반의 생활을 했으며 전통적인 춤과 음악, 기념품과 공예품 제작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부족의 사회와 경제 구조는 영국의 케냐 점령으로 인해 변화되었습니다. 영국은 1895년에 케냐를 영국로서 점령하였고 그 후 케냐는 영국의 식민지로서 다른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구조로 고착되었습니다. 이후 케냐는 68년 동안 영국의 지배를 받고 1963년에 독립을 선언하였으며 지금은 다문화 사회로서 다양한 부족과 문화적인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